이천이십사 년 기아가 우승을 노리고 있는 가운데, 그러면 최근 가장 기아가 잘했던 시즌이 십칠 년도, 십칠 년도에 우승을 했으니까 그때와 비교하면 올해 우승을 할 수 있냐면 그걸 알 수 있지 않을까요?
아, 그렇죠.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십칠 년 대 이십사 년! 십칠 년도 일단 뭐 선발 투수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어땠나요?
헥터 기억나세요?
야, 헥터는 저는 패팅 좀 떨어졌죠?
팻딘. 아이, 그래도.
헥터는 사실 역대 기아 타이거즈 용병 투수 중에서 손가락 세 개 안에 들지 않나요?
아, 그럴 것 같아요. 맞아요.
예, 개인적으로 어, 제일 생각나는 투수가 있다면 저 그레이시, 그레이싱어랑, 예, 헥터.
헥터, 로에시, 그레이싱어, 어, 뭐, 소사 선수도 있었고.
아, 소사는 맙소사 아니었나요?
맙소사?
예, 기아 있을 땐 맙소사였어요.
<laughs>
예. 헥터 선수, 아, 기가 막히죠. 예, 그리고 팻딘.
네네.
아, 이십 승 투수가 또 두 명이죠. 양현종 선수까지.
야, 합작.
십칠 년도에 선발 야구는 진짜 무서웠던 게 여러분들 기억하실지 모르겠지만 헥터, 팻딘, 양현종, 그리고 임기영 선수 옆구리, 거기에 정용훈 선수까지 이어진 오선발.
그렇죠. 자완, 네, 자완.
예.
딱 사인 볼 때.
이거, 이거 한번 팔 안 아프다 해가지고 루틴 기억나요?
그러니까 보강 운동을 같이 하면서, 네, 던진 거예요. 선발 투수가. 네.
어, 그렇죠. 얼굴이 잘생겼었어요.
맞아요.
예.
엘지로 갔지만, 뭐.
엘지, 엘지로 어떻게 간 거예요?
그때, 트레이드였나?
아, 진짜?
네.
소리 소문 없이 갑자기 사라졌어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십사 년도 선발이 어떻게 되죠?
이십사 년도 크로우, 네일, 양현종, 윤영철, 뭐, 이의리, 뭐, 뭐, 이렇게 되죠.
예. 이의리 선수까지 이렇게 이렇게 볼 수가 있겠죠.
네.
자, 어? 선발 투수의 무게는 이십사 년도 지지 않는데요?
어, 그렇긴 해요. 맞아. 지금 이십사 년도 선발 투수들이 나쁘지가 않아요.
예. 아니, 네일한테 패, 헥터의 냄새가 살짝 나고, 크로우한테 팻딘의 냄새가 살짝 나고, 양현종한테 양현종 냄새가 나요.
어. 맞아요. 음, 음, 현종은 현종이죠.
예. 그러고 보면 양현종도 진짜 대단하다.
대단하다, 진짜. 넌 진짜 드라마.
와, 아직까지 버티고 있다.
와.
이십사 년도 밀리지 않아요.
어, 그럼요. 밀리지 않습니다.
예, 선발 자체가.
예.
왜냐면 윤영철 선수도 워낙 잘해주고 있고 이의리 선수도 워낙 잘 던지기 때문에 어, 십칠 년에 비해서 어, 선발진 라인업은 굉장히 좋다.
자, 비교를 한번 해볼게요.
예.
일 번 타자 이명기.
예.
저는, 어, 박찬호 선수는 아닌 것 같고, 최원준 선수랑 이렇게 비교하면 좀 맞을 것 같아요.
이제 수비로 가야죠.
그렇죠, 수비로. 예.
수비로, 수비로 비교했을 때 이명기 선수는 우익수였죠, 그 당시에.
네, 우익수였습니다.
예, 예.
예.
우-, 지금 기아 타이거즈 우익수는 이창진 선수가 한 번씩 나오거나 나성범 선수로 봐야죠.
그렇죠. 그, 어, 나성범 선수.
예. 벌써 이십사 년도 우승 확실시 되네요.
음, 어, 맞습니다.
이명기 선수가 이 당시에 트레이드해 오면서 에스케이에서 잘해줬어.
네.
진짜 잘해줬어.
아니, 이명기 선수는 한 시즌에 백오십 개, 백칠십 개의 안타를 때려내는 선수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비교 불가. 예.
예, 진짜 다 이름부터가
음.
이명기, 하, 기억난다. 보고 싶다.
예, 두 명의 기술을 가지고 있다. 그래서 이명기 아닌가요?
음, 이명기, 어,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우리 오십억의 사나이 김주찬 선수.
아우.
진짜 잘했죠? 이, 어땠어요? 프로 때 옆에서 보는데?
김주찬 지금 현 코치님이시죠?
예.
어, 코치님 같은 경우에는 범잡을 수 없었죠. 주루, 수비, 타격. 아, 이거는 누가 따라가요?
홈, 홈까지 뛰어오는 발걸음이 제일 빨랐다.
제일 빠를 거야, 아마 제일 빠를 거야.
타닥탁탁탁 뛰어들어오는.
아니, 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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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마력이라고 하죠. 이 마력 자체가 어, 진짜 다른.
일마력이네요.
와, 아니야, 일만 원 아니야. 한 백만 원 될 거야, 진짜로.
어. 여기다 이제 응원과 싸움이 또 되는 버나디나, 소크라테스.
음, 버나드나, 소크라테스. 저는 버나디나한테 한 다섯 표는 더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이 당시 사실 그 버나디나가, 어, 브렉필에, 어, 그렇죠.
네. 대체, 네, 그죠.
삼 년 뛰었던 브렉필을 밀어내고 왔을 때 많은 팬들이 의구심을 가졌었어요.
처음에 저도 기억, 기억나는데, 버나디나 선수가 들어와가지고 연습을 하는데, 야, 큰일 났다.
예. 왜요?
아니, 방망이 힘도 없고, 땅콩만 치는 거예요. 근데 알고 봤더니 그게 다 작전이었고, 에 어느 순간에 스팟이 딱 튀었죠.
초반에 진짜 못했어. 맞아. 예, 맞아, 맞아. 그리고 술통닭 먹다가 설사 해가지고.
음, 맞아.
예, 예.
그때 클럽 간 걸로 알고 있는데, 버나디나.
<laughs> 그리고 최형우 선수, 아, 지금도 뭐 여전하고
최형우 선수 대 지금 이십사 년 최형우. 비교될까요?
비슷하죠. 지금도 워낙 잘해주고 있기 때문에.
음, 저는, 예, 변함이 없다라고 봐요, 사실.
예, 예, 예.
예.
그리고 이제 안치홍, 이 루에 안치홍 선수가 있었죠.
안치홍 선수, 지금 김선빈 선수잖아요.
야, 그렇죠.
그죠? 현재 이십사 년도에 김선빈 선수랑 안치홍 선수를 비교해야 되는데, 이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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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안 되죠. 이 당시 안치홍은 저는 기억나는 게 중장거리형 이루수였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어, 어, 맞아요.
예, 펜스 직격도 많이 나오고, 그리고 벌크업이 좀 돼가지고 어린이의, 잠깐 약간 갸치홍의 약간 갸날픈 어린이였다면 벌크업이 돼서 허벅지가 기억나죠. 이렇게 튼실해져가지고 방망이도 몸풀 때 이거 겁나 빨리 했잖아요.
빵빵했죠. 예.
옛날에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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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겁나 빨리 해가지고 칠 때.
예.
아, 기가 막혔죠.
따라하지도 못하겠네, 그거.
나지완 선수.
나지완. 나지완 선수. 지금의 나지완 선수하고 현 나성범 선수하고 같은 나시네요.
음, 나씨들이 야구 잘하구나.
음, 음, 서씨, 나씨. 어, 야구 잘해요, 맞아.
오, 그렇죠.
지금 이제는 뭐 이범호 감독님하고 지금은 삼선수 김도영 선수.
네.
이야, 이거는 어, 일단은 김도영 선수가 승.
장난 아니에요, 진짜. 그러니까.
왜냐면 이범호 감독님도 일 년차, 이 년차, 삼 년차 때까지만 해도 이렇게 하지 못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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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그러면 김도영 선수.
그리고 이때는 십칠 년도에는 이범호 지금 감독님인데 이범호 선수일 때 시절에는 혼자 삼 할을 못 쳤어요.
네. 아, 안 쳤어요.
아니, 아니야. 사-, 혼자는 아니구나.
안.
일곱 명이 삼 할이었고 두 명이 못 쳤어.
그렇죠, 그렇죠.
김민식, 이범호.
음, 아니, 포수는 뭐 그렇다 치고, 민수는 그렇다 치고,
<laughs> 그러니까 마지막에 나지완 선수가 몇 게임, 아, 마지막 게임이었나?
네.
마지막 게임인가 마지막 두 게임인가 거기서 나지완 선수가 삼 할 살짝 넘어갔어요.
음, 맞아요, 맞아요.
예, 그래갖고 이범호 선수 혼자 못했어.
기억난다. 어, 아니야, 이범호 선수 저 당시에 안 했다니까요.
예.
못한 게 아니고. 주자가 없으면 그냥, 예, 예, 야구하기 싫었다.
야구하기 싫었다. 어, 어.
어.
그리고 김선빈 선수가 이제, 아, 진짜 대단한 게, 이종범 선수 이후로 이십삼 년 만에 유격수에서 타격왕이 출-, 나왔습니다. 그 당시에. 삼 할 칠 푼을 때렸어요.
참, 진짜 저때 대단했다, 진짜.
유격수가. 구 번 타자에서 타격왕이 나오면서 구 번을 강하게 쓰자.
예.
요런 이야기가 이제 그때부터 돌기 시작했죠.
맞아요, 맞아요.
예. 아, 정말.
아니, 이때도 보니까, 보세요. 일 번 타자가 김선빈, 뭐, 안치홍도 할 수 있었고, 버나드나 김주찬, 이명기. 한 다섯 명이 사실은 테이블, 테이블 세터예요.
일 번 타자 가능성이 있다.
근데 지금 현재는 여섯 명에서 아홉 명 정도 저는 보여지거든요.
어. 최원준 선수도 있고, 예, 어, 너무나 잘하죠.
네, 야, 이거는, 그래도 십칠 년도에는 여덟 경기 연속 두 자리 득점.
예.
이거는 신기록입니다.
아, 그쵸.
전 세계 신기록이에요.
아.
여기, 여기 티 있잖아요, 저기.
예.
어, 기념 티. 어.
그러니까 이게 신기한 게, 이때는 십칠 년도는 타격 하나는 진짜 기가 막혔던 것 같아요.
저, 제가 십 번 타자였거든요.
예, 예, 그렇죠. 십 번 타자였죠.
어, 혹시 뭐 기억나는 뭐 있으세요?
어린이날. 마, 맞지 않아요?
아니,
기억나는 거, 어린이날하고 종교전쟁 이거 사람들이 많이 기억할걸요? 종교전쟁 이 루에서 그 발로 십자가하고 만자 그 그리던 거.
죄송합니다. 아니, 제가 십 번 타자였는데, 저도 십육 년도에 기아로 다시 컴백을 해가지고, 십육 년도, 십칠 년도에 사실, 십칠 년도에 사실 컨디션이 제일 좋았거든요, 저는.
예. 전성기였죠. 예, 본인의 전성기였고 가장 기아 팬들에게 사랑을 많이 받았던 그런 한 해가 아니었나.
네. 맞아요. 뭐, 뭐, 그냥 팬분들 그래요. 뭐, 소금 같았다. 어, 빛, 아, 빛 같았다.
아, 그쵸, 그쵸, 그쵸.
뭐, 예.
그쵸, 그쵸. 사실 이 아홉 명이 그 한 시즌을 다 이끌어갈 수는 없거든요.
맞아요.
이 중간중간 들어온 이 백업 선수들이 있기 때문에 이 아홉 명이 빛날 수 있는 거예요.
야, 근데 십칠 년도에 서동욱 선수가 진짜 백업을 잘 해냈어요.
예, 내야에서 이제, 예.
네, 내야, 외야 뭐 안 가리고 다, 네, 일루 뭐 마찬가지고 너무 잘해줬기 때문에 이 주전 선수들이 부각이 더 된 거다.
예. 음, 그쵸, 그쵸, 그쵸.
맞다.
아, 그럼요. 아니, 난 인정해요.
네. 음, 어, 인정하십니까?
아, 그럼요. 인정하죠.
어.
아니, 그리고 서동욱 선수를 진짜 그만큼 좋아하는 팬들이 진짜 많다니까. 지금도 사실 기아 타이거즈 서동욱 가면 이미지가 희생.
음, 아, 맞아요. 저는 그거에 좀 포커스를 좀 맞춰서 야구를 했던 것 같아요.
예.
예.
어. <laughs> 근데 왜 에프에이를 포기하셨죠?
아니, 왜요? 아, 에프에이. 아, 저는 원래 파를 싫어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파를 싫어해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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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그럴 수도 있죠.
파를 안 먹습니다.
그래서 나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이십사 년도와 비교를 한다면 아직 나성범 선수가 돌아오진 않았지만 정확하게 그래서 조금은 더 지켜봐야 될 수도 있지만 타선만큼은 십칠 년도의 타선을 이기긴 쉽지가 않다.
그쵸. 아, 이거는 맞아요. 인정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십칠 년도 때는 사실 온 저 우주의 기운이 다 왔었거든요.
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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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이 선수들한테. 네.
약간 그런 십칠 년도에 이 불펜에 있으면, 불펜이 아니구나, 벤치에 있으면 그냥 점수 뽑을 것 같죠?
네. 네. 어, 그냥 그 생각할 찰나에 벌써 들어와 있어요. 김주찬 같은 선수가 그냥 들어와 있어요. 그냥.
약간 그런 느낌 있잖아요.
네.
팔 회인데 삼 대 이로 지고 있어요.
아, 그거는 그냥 웃었습니다. 웃었어.
아, 역전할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확 들잖아요.
예, 예, 그냥, 그냥 웃었어요. 저희는 뭐 팔 점 차, 십 점 차가 나더라도 저희는 뒤집었으니까.
어, 어, 한 이 회 정도인데 십 점 차면 어, 따라갈 수 있다.
어, 어, 예, 예, 예. 그럼요. 저희는 포기를 하지 않았어요. 그리고 어. 이명규 선수가 일 번 타자로서 홈런이 또 꽤 많아요.
예. 어,
예. 그리고 저 때 진짜 이 타고 투죠? 아니다.
예, 예,
투고 타자 시대였거든요. 근데 어, 기아 선수들이 정말 멋지게 타점 득점을 많이 해냈어요.
예. 음, 그쵸.
기억납니다. 거기에 제가 일 등을 했고요.
아, 그럼요. 아, 근데 맞아요. 예. 저는 그, 두산과 이제 한국 시리즈 때, 예.
아, 한국 시리즈.
아, 광주에서 이제,
아, 일 대일. 일 대일도 그거 아세요? 일 차전, 이 차전 때 김주찬 현 코치님이 그 삼루에서 주루 플레이 그거 하나로 양현종 선수가 그리고 이제 서울로 올라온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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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그쵸.
삼 차전을 올라왔는데, 어, 예, 삼 차전 올라와가지고 도착하자마자 리베라 호텔에서 저기 신의주로 내려와가지고 거기서 멋지게 한 잔 딱 하고 나서 내일부터 다시 해보자 해가지고 삼 차전, 사 차전, 오 차전 그냥 내일 끝냈잖아요.
바바박 때려버렸죠, 삼 차전부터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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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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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때 나는 기억나는 게, 사실 마지막 경기 오 차전 시월 삼십일이었죠.
아, 네.
그때 이제 잠실에서 하면서, 그때 이런 얘기가 좀 있었어요. 그냥 지구 챔필에서 우승을 하는 게 어떠냐, 이런 이야기 좀 돌았었죠?
광주로? 어,
예,
저 이 차전 때 무슨 생각을 했냐면 선수들이 맞아, 우리 기아야, 우리 호랑이야.
예. 음, 음, 음.
우리는 정규 시즌 일 등이 아니고 코리안 시리즈만 올라가면 우리는 챔피언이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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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거는 역사가 말해주고 있거든요.
예, 예, 예.
저희는 정규 시즌 일 위로 올라가면은 그냥 코리안 시리즈 우승 끝이에요.
예. 어,
이천이십사 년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예.
코리안 시리즈만 올라가면 저희는 질 수가 없어요. 기아는.
그쵸, 그쵸, 그쵸.
안 집니다.
예.
무조건 무패.
예.
예, 무적이에요, 무적.
그쵸, 그쵸.
자, 감독 김기태 감독님 계셨고, 그죠?
예.
수석 코치로 조견, 네, 그죠, 그죠.
결국 단장님까지 올라왔죠.
네. 그 다음에 수비 코치 김민호 코치님, 타격 코치 박흥식 코치님, 그 다음에 김종국 저 주루 코치님, 그때가 이제 이대진 투수 코치님, 김태룡 코치님 이제 수비 겸 뭐 외야 같이 해주셨고, 다케시상이 그 포수, 그 다음에 쇼다 코조상 코치님께서는 이제 타격을 또 같이 해주셨고, 투수가 그때 당시 엔트리가 열두 명이었네요.
잘했죠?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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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양현종, 헥터, 팻딘, 임기영, 임창용 선배, 김용동, 김세현, 신동섭, 고효준, 홍건희, 임기준, 박진태.
약간 좀 이야기를 하고 싶은 게 아픈 손가락이 저는 두 개가 보이네요.
어. 어, 홍?
심동섭, 김윤동.
아, 동섭이하고 김윤동 선수.
예, 이 선수들은 미래였는데 조금 갑자기 사실 이 우승을 하고 나서도 김기태 감독님의 이제 이런 어, 투수 교체 문제가 이제 뒤쪽에서 좀 일어나면서 좀 많은 이야기가 있었죠.
음,
예,
맞아요, 맞아요. 조금 혹사 아닌 혹사를 예.
예, 예. 고시오도 그러면 월 받았겠네요.
고시호, 어, 그럼요. 네. 근데 고시호 형님도, 효준 형님도 지금도 싱싱하세요.
어. 기가 막히죠. 기가 막히죠. 예.
네. 사십구 년간을 던지더라고요.
그리고 포수에 이정후 선수가 껴있다.
맞아요.
지금 롯데에서 타격, 타자로 전환해가지고.
어, 이정후 선수는 이, 이 빠따, 이 매질은 일가견이 있는 선수예요.
예.
네, 정말 잘 칩니다.
아.
예.
야, 내야수 여덟 명 중에 빛나는 이름이 하나 있어요. 이범호 옆에 서동욱이라고. 예.
욱동, 욱동이 있었어.
아.
욱동이.
<laughs>
서욱동. 고장혁 선수가 또 저희 핵심 멤버였어요. 왜냐면, 어, 수비 하나는 완벽했던 선수.
맞아, 맞아, 맞아. 기억나요. 기가 막혔죠. 예. 아니, 그, 지금 영상으로 있으니까 한번 좀 설명을 드리면, 기아 우승 반지.
나 우승 반지.
요, 요 반지죠. 이 반지 처음 받았을 때 좀 기분이 어땠어요?
아, 이거는 또 에피소드가 또 있잖아요.
뭔데요?
제일 큰 거, 삼십 퍼센트 맞춘 거.
예.
예. 금 함량이 올라갈까 싶어서.
예.
예.
엄지에 맞췄다.
음, 네.
그거를 아이디어를 낸 사람이 누구예요?
어, 신모모 동필 형님.
신모 씨 아들 모종길 군이, 어, 반지를, 우승 반지를 맞춰줄 때 작은 손가락으로 하는 것보다 큰 손가락으로 맞추면 반지를 큰 거 주니까 금이 더 들어갈지 모른다.
예, 예. 예, 예, 예.
그래서 우승 반지를 엄지, 엄지에 맞춘 선수들이 생기기 시작했어요.
어, 나도, 나도. 나도, 나도.
<laughs>
아니, 엄지도 돌아가요, 사실은.
그러니까 엄지에 맞춘 선수들이 역시, 아, 대단하구나.
네네네. 야, 내야수 여덟 명이었구나, 엔트리가. 김주철, 안치홍, 김선빈, 이범호, 서동욱, 김주형, 고장혁, 최원준.
아, 맞습니다. 이때 뭐 팀 분위기는 뭐 최고였죠?
아, 팀 분위기요? 분위기는 뭐 그냥 으쌰하면 점수 나고, 뭐, 예, 뭐 홈런이나 이런 게, 어, 많이 나왔어요.
네. 음.
예, 타점 능력 생산하는 그 클러치 능력들이 다 좋았고, 음, 베이스 러닝을 또 특히 잘했던 그런 생각이 기억이 좀 나네요.
어. 음. 그러면 십칠 년도를 직접 경험을 한 선수니까 지금의 사실 우리가 야구찜 촬영을 하다 보니까 야구찜 기아 경기를 사실 지금 굉장히 많이 보고 있죠?
네네네. 아, 많이 보게 되죠, 지금. 네.
그 어때요? 이십사 년도의 기아와 십칠 년도의 기아 비교를 한다면?
어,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십칠 년도 멤버하고 이십사 년도 멤버는 사실 뭐 비교 자체가, 아니, 비교 자체가 사실 좀 어려울 것 같고, 어떤 느낌이냐면 옛날 왕조 느낌 있죠.
큰 차이가 없다. 큰 차- 어. 예.
삼성이나 에스케이나.
예.
근데, 어, 아니다. 두산이나 에스케이 왕조 시절을 조금 닮은 듯해요.
예. 예. 음, 음, 음.
그 정도로 짜임새나 수비력이나 주도해서, 네네네네.
아, 지금 이십사 년도가, 아, 오히려 이십사 년도 요 멤버가 왕조를 만들 수도 있다.
네네. 그리고 이 십칠 년도 같은 경우에는 삼성 왕조 시절.
아, 파괴력만 봤을 때는?
네, 네네. 그렇게 보여져요.
음, 그러면 올해 만약에 기아가 우승하고 내년까지 간다면 향후 한 사 년 정도는,
아, 그럼요. 이제 왕조 시대가 열리는 거죠.
음, 사실 투수진에서도 이제 양현종 선수가 이제 조금 나이를 이제 curve aging이라고 하죠.
그쵸?
예, 이제 어느 정도 이제 사실 나이를 좀 먹었는데 그래도 삼 년 정도는 충분히 뛸 수 있잖아요.
맞습니다.
그럼 그 삼 년간은 좀 갈 수도 있다. 그리고 양현종 선수 약간 마인드는 팀에 대한 희생정신이 굉장히 큰 선수이기 때문에, 예, 이 선수는 선발이 아니더라도 아마 뛰고 싶어 할 거예요.
남달라요, 남달라요. 음.
기아가 원한다면 불펜으로라도 자기의 힘을 모아서 한 이닝 정도는 맞고 내려갈 수 있는 그런 선수가 될 수 있다고.
아, 충분히 그렇게 마음가짐이나 몸 상태를 그렇게 준비하고 있을 겁니다.
예.
네.
야구를 좋아하는 선수가 아니라 기아를 아끼는 선수일 그만큼.
맞아요.
예. 아, 그러면 이십사 년도 기아는 앞으로 이십사 년도 기아라고 표현을 하지 말고 이십사, 오, 육 년도 기아라고, 예, 이 정도 한 삼 년 정도 왕조를 구축을 할 수 있는 팀일 수 있다.
너의, 그렇죠. 네. 저는 개인적으로 숫자 사를 좋아하거든요.
네.
근데 그러면 이천사 년부터 사, 오, 육, 칠, 사 년.
네. 어, 어. 작년에 엘지가 왕조를 기-, 이제 만드냐 못 만드냐 했는데 지금 현재 엘지의 상황은
어, 엘지는 지금 딱 중간에 있습니다, 지금. 네.
음.
뭐, 사실 시즌 초반이긴 하지만, 어, 기세가 달라요.
네. 어.
기아하고 지금 엘지는 기세가 좀 달라요.
그렇죠, 그렇죠.
네.
마지막으로 이제 기아 타이거즈가 그래도 조금, 어, 보완해야 될 점이 있다면 어떤 게 이제 하나만.
보완해야 될 점, 지금 이천이십사 년.
예. 예. 예.
어, 일단은 보완보다도 나성범 선수가 일요일날 등록이 됐고, 더 이상의 부상 선수들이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네. 네네. 아, 몸만 안 다치게 잘하면 된다.
네.
맞아요. 이효리 선수도 지금 다쳤죠?
네네, 부상으로 있지만, 어, 조금 회복이 된 걸로 알고 있어요.
예.
예.
네네네네네.
근데 뭐, 무리할 거 없고, 사실은 준비되는 대로, 계획대로 이제 올라왔으면 좋겠고.
네네네. 어, 근데 오늘 뭐 모습이 약간 동네 약수터에서 물 뜨다 온 것 같은데 머리를 파마하셨네요?
응? 아, 그래요? 아, 잘못 볶아가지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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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오케이.
아무튼 기아 타이거즈 십칠 년도 우승할 때 기아 타이거즈가 있었다면 이제는 먼 훗날 우승할 때 이십사 년도 멤버를 바라보는 그날이 머지않아 올 것 같습니다. 아, 깊이 있는 야구가 생각난다면 우리 야구찜과 함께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야구 팀.
찜.